안녕하세요. 낚시놀이터 TV 안중호입니다. 예, 도래 매듭법 지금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지난 시간에도 도래 매듭법을 한번 했어요. 도래 매듭법이 지금 제가 그 8가지 중에 4가지씩을 지금 첫 시간, 2시간 나눠서 지금 하고 있는데 매듭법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런 lure 매듭법이라든지 고리가 달려 있죠. 아니면 뭐 도래라든지 아니면 이런 hook 바늘인데 이런 고리가 달린 스타일 있잖아요. 링이 달린 거. 이렇게 하는 건 매듭이 사실 다 똑같잖아요. 지난번에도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, 그래서 지금 인터넷에서 제가 조사를 쭉 해보니까 이렇게 매듭법이 종류가 많습니다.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게 다 유명한 매듭법들인데 이 세 가지 매듭이 사실 다 비슷한 매듭이잖아요. 고리에다가 줄을 엮는 거. 근데 지금 제가 그 중에서도 도래 매듭법으로 많이 쓰는 거를 지금 8개를 먼저 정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 lure 매듭법이라든지, 그 다음에 낚시 바늘 매듭법, 그 다음에 또 뭐 라인과 라인과 연결하는 매듭법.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전부 막 6, 70가지 정도가 되는데, 지금 요 고리 매듭법만 해도 지금 벌써 지금 35가지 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서도 지금 도래 매듭법하고 어울리는 걸로 골라서 지난 시간에는 클린치 매듭, 그리고 유니 매듭, 그리고 팔로마 매듭, 그 다음 offshore swivel 매듭을 했었어요. 이번 시간에는 트릴레네 매듭하고, 그 다음에 Kryston non-slip 매듭, 그 다음에 버클리 브레이드 매듭하고 나노필 매듭, 이렇게 네 가지로 해서 8가지로만 지금 요약을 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lure 매듭, 뭐 어떤 것이나 써도 상관은 없어요. lure 매듭법을 써도 되고 바늘 매듭법도 막 섞어서 쓰던데, 주로 도래 매듭법으로 많이 쓰는 거를 지금 요약을 해서 묶어봤어요. 8가지를. 그래서 지난 시간에 4가지를 소개하고 이번 시간에 또 4가지를 소개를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자기만의 매듭법을 어차피 뭐 한두 가지 정도만 매듭법을 알고 계시더라고요, 주로. 그래서 자기만의 매듭법을 계속 활용하고 쓰시더라고요. 여기저기 다 똑같이. 그러니까 보시고서 자기의 가장 손에 잘 익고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걸 잘 하시면 되겠죠. 근데 매듭마다 약간씩 그 강도가 약간씩 틀리다고는 하는데, 제가 보기에는 뭐 낚싯줄이 강도에 따른 차이뿐이지 묶는 거는 한번 묶어 놓으면은 거의 안 풀리는 듯한 매듭들이 대부분이 많아서, 예, 매듭이 모두 강력합니다. 그래서 지금 또 네 가지를 지금 또 소개를 하니까, 예, 이번 시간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lure 매듭법도 해볼 거거든요. 여러 가지. 그래서 한 가지씩 다 해볼 테니까 가장 손에 익고 눈에 익는 걸로 한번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
예, 도래 매듭법 또 4가지를 해봤습니다. 예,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이었고요. 4가지 또 해서 자기만의 매듭법을 잘 구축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